안녕하세요. 제자대학 십 기 졸업생 최진입니다. 설렘 반 기대 반으로 시작했던 새가족 학교부터 재생산 사역자의 삶을 준비하기 위한 제자대학까지 짧지 않았던 훈련을 마치고 이렇게 졸업을 하게 되니 후회와 아쉬움만 밀려옵니다. 익숙하지 않았던 수레바퀴 삶을 일상생활처럼 적응하느라 오랜 시간이 걸렸고 전도지와 복음제시가 삶의 우선순위로 오기까지 많은 두려움과 싸워야 했습니다. 이번 제자대학은 특히나 코로나로 인해서 전도지를 나누어주는 것과 복음제시를 한다는 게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견디고 또 견딜 수 있었던 것은 우리의 힘과 열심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교회에 대한 따가운 시선과 부정적 생각을 이기고 전도한다는 게 연약한 저희로서는 감당하기 어려울 때도 있었고 망설임과 주저함으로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자대학을 하는 동안 우리의 비전과 목표를 더 굳건하게 하면서 주님께서 예비된 영혼을 분명 만나게 하시고 불러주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일, 이 학기를 시작하면서부터 열린 모임의 인도와 셀리더로서의 비전은 수많은 갈등과 난 아니다, 아니다라는 부정적인 생각 때문에 한 주 한 주 의미 없이 지나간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 연약한 우리를 주님은 훈련을 통해 수레바퀴의 삶을 통해서 조금씩 만들어 가셨습니다. 주님이 부르시면 나아가겠다고 주님이 뜻하신 길이라면 순종하겠다는 영적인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부르심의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제자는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교육과 훈련을 통해 만들어져 가고 세워짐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자대학을 통하여 셀리더로서의 비전을 더 나아가 재생산 사역자로 세우셨음을 부르심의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한 번도 어렵다는 이 학기를 두 번이나 받고 삼 학기까지 힘든 직장 생활에도 밤에는 전도지를, 새벽에는 새벽기도로 식지 않는 열정으로 끝까지 본을, 본을 보여주시고 맏언니로서 든든하게 버팀목이 되어 끝까지 함께해 주신 신은주 집사님, 크고 예쁜 눈망울처럼 마음 또한 여리고 깊어 눈물도 많지만 재치 있는 말로 분위기를 밝게 해주고 늘 성실하여 최선을 다하시며 담임 목사님께 땡하며 말할 수 있는 소리 없이 강하시고 부르심을 확신 가운데 도전을 주는 강문희 집사님, 포기와 도전을 반복하면서도 비전을 끝까지 놓지 않고 달려가는 씩씩한 우리 반장님, 반장답게 늘 앞장서서 많은 수고와 헌신을 통해 충성된 리더의 본을 보여주신 박상희 자매님, 함께했던 자체만으로 은혜가 되고 늘 밝은 에너지가 넘치며 학생 신분으로 학교와 제자대학을 병행하느라 많이 힘들었을 텐데도 최선을 다해 졸업하는 박채영 자매님, 같은 곳을 바라보고 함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 이렇게 가치가 있는 것이라는 것을 동기들 덕분에 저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누군가가 넘어지려 할 때마다 서로에게 버팀목이 되어 붙들어 주었기에 포기하지 않고 우리 모두가 셀리더의 꿈을 꿀 수 있었습니다. 무거웠던 분위기를 사랑으로 극복하시고 끝까지 교육에 힘써 주셨던 담임 목사님, 세상의 눈과 생각으로 비전을 보지 못, 비전을 보지 못했던 저희들을 주님이 부르셨다는 확신을 갖기를, 셀리더의 꿈을 꾸기를, 재생산 사역자의 비전을 품고 충성하기를 마지막 삼 학기까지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 십 기 졸업생들은 졸업을 시작으로 다시금 비전을 품고 달려가겠습니다. 말보다는 행함과 진실함으로 본을 보여 주님의 사랑을 몸소 실천하신 목사님의 가르침대로 열린 모임을 열겠습니다. 셀리더로 헌신하겠습니다. 그리고 재생산을 통한 온전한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까지 달려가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주님께서 하시도록 순종하겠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